안녕. 오늘은 사진 찍기 시, 싫어요. 읽어줄게요. 박희숙 글, 갈현옥 그림, 노벨과 개미. 사진 찍기 싫어요. 내 이름은 예주. 눈 크고 입술은 동그랗고 얼굴도 동그랗지요. 친구들은 날 땅꼬마, 오동통, 통통이, 땅딸보 라고 불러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내가 통통한 데다가 동네에서 가장 작거든요. 그럴 때마다 난 속이 상해요. 난 가끔 이런 상상을 하죠. 하늘나라에 사는 난쟁이 엄마 아빠가 잠시 하늘나라에서 내려와 날 낳은 거라고요. 그러고는 날 하늘 아래 엄지 동네에 맡겨놓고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갔다고요. 난 또 이런 상상도 해요. 내가 날씬한 공주님이 되어 텔레비전 속에서 사뿐사뿐 걷는 거죠. 그럼 아주 기분이 좋아져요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바로 사진 찍는 거예요. 사진 속 내 모습은 작고 통통해서 하나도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찍힌 사진들은 모두 찡그리고 우는 모습뿐이에요. 오늘은 일요일, 우리 가족 모두 동물원에 가는 날이죠. 하지만 난 제일 싫어하는 노란 바지를 입게 되어 아침부터 시무룩하기만 했어요. 며칠 전 이 노란 바지를 입었을 때 내 동생이 뚱뚱하다고 놀렸거든요. 우리는 곰 구경을, 곰 우리를 구경했어요. 아빠는 뚱뚱하고 작은 아기 곰을 보며 말했죠. 저 아기 곰이 예주 닮았네. 같이 사진 찍을까? 난 너무 속상해서 울고 말았죠. 난 곰 안 닮았어. 저렇게 뚱뚱하지 않다고 사진 안 찍을래. 싫단 말이야. 나는 집에 오는 동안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집에 들어오자마자 나는 문을 꽝 닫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. 똑똑, 예주야, 아빠야, 들어가도 될까? 난 여전히 화가 나서 대답하지 않았어요. 예주야, 아빠 들어갈게. 열린 문틈 사이로 아빠 얼굴이 보였어요. 우리 예쁜 예주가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? 전에는 아빠한테 재롱도 잘 부리더니 오늘은 말도 안 하고 조용하네. 아빠가 다정하게 물었지만 나는 입만 쑥 내밀었어요. 아빠는 조그만 사진을 내밀었죠. 예주야, 이 사진 좀 볼래? 사진 속에는 발그레한 볼에 귀여운 눈을 한 아이가 있었죠. 이 아이가 누군지 아니? 몰라요. 여기 구석에 이름 쓰여 있네. 이예주. 정말요? 나는 깜짝 놀라 사진을 뚫어지게 보았죠. 정말 이 아기가 나예요? 너무 귀엽다. 그렇지? 친구들이 너한테 땅꼬마라고 하는 것도 너무 예쁘고 귀여서, 귀여워서 그런 거야. 너는 태어났을 때도 예뻤고 지금도 예쁘고 앞으로도 더 예쁠 거야. 그날 저녁 난 아빠, 엄마 그리고 귀여운 남동생이랑 다 함께 웃으며 가족 사진을 찍었어요. 찰칵. 저기 예쁜 여자아이 보이죠? 그게 바로 나 예주랍니다.
오늘은 사진 찍기 싫어요. 여기까지 읽어드렸어요. 바이바이.